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지금 배워볼 동작은 스쿼트 앤 knee-up이라는 동작입니다. 스쿼트 앤 knee-up은 스쿼트라는 동작과 그 다음에 knee up이라는 동작을 같이 묶은 동작인데요. 이 동작을 하게 되면 우리 하체와 복근 운동을 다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. 자, 먼저 시범부터 보시고 가겠습니다. 시작! 스쿼트 한 번, knee up 한 번, 스쿼트 반대발 knee up 한 번, 스쿼트 한 번, knee up 한 번, 스쿼트 한 번, knee up 한 번. 좋습니다. 네, 이렇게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. 스쿼트를 하시는 건 다 잘 하시지만 스쿼트 하신 다음에 knee up 할 때 체중의 이동이 있습니다. 체중을 이동하실 때 한쪽 발에 힘을 단단하게 잡고 있어야지 넘어지지 않고 쭉 올릴 수가 있습니다. 다시 스쿼트하고 knee up하고 이걸 반복해서 해주시면 되는데요. 네, 선생님, 그럼 호흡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운동을 하실 때 호흡은 스쿼트 자세에서 앉을 때 들이쉬어주시고 일어나시면서 발을 knee up 하실 때 후 내뱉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아하, 앉을 때 호흡을 들이마시고 올라올 때 후, 다시 앉을 때 호흡 들이마시고 위로 올라올 때 후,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따라해본 스쿼트 앤 knee up이라는 동작을 다 같이 한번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노리케어!
케어.